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의 능력, 기쁨, 소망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시작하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예수의 생명. 다니엘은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침략으로 멸망을 당하고 수많은 포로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 그는 포로 중에 한 사람으로 끌려갑니다. 유다를 멸망시킨 그 바벨론의 신흥국가인 페르시아에게 망하게 되자 자연히 유다 포로들은 페르시아의 지배를 다시 받게 됩니다. 그 당시 다리오 왕은 다니엘의 인격과 능력을 인정하여 페르시아의 총리로 세워졌습니다. 늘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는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그것은 상황과 여건이 어떻게 변하든지 어떤 고난과 핍박과 절망과 실패와 그리고 죽음 앞에서라도 나는 예수의 사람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의 결과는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사자굴에서 살아났습니다. 안 들어가기를 원하지만 들어감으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아무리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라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왜 망하지 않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여기서 예수의 생명은 부활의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기뻐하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